시청자 여러분께 문화 인사드립니다. 현월TV 윤목사입니다. 예, 지난 시간부터 땅에서의 기도, 즉 우리의 필요를 위한 간구, 우리 자신과 일상에 관한 간구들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간구를 공부할 텐데요. 이제 땅에서의 간구 두 번째죠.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따지면 다섯 번째 간구가 됩니다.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라는 죄사함에 관한 기도가 되겠습니다. 일단 예가 기도의 이 부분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 살짝 다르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좀 주목해서 언급을 하고 좀 넘어가야 되는데요. 마태복음 6장 12절에 나오는 예가 기도의 내용은 죄라고 되어 있지 않고 빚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빚, 빚을 지다 할 때 빚입니다. 누가복음에는 우리 죄들이라고 되어 있어요. 기본적으로 유대인들의 사고방식을 반영합니다. 뭐냐? 죄를 하나님에 대한 빚이라고 이렇게 인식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마태복음의 기록은 빚들이라고 되어 있고, 이방 그리스도인을 대상으로 한 누가는 죄들이라고 이렇게 기록한 것이지 서로 상충되는 내용은 결코 아닙니다. 원래 의미는 같다는 거죠. 늘 말씀을 드립니다만 모든 이제 예수님이 가르친 기도에 간구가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이 간구도 앞선 네 번째 간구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라는 기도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달라는 간구는 하나입니다. 이것도 하나예요. 자, 생각해 보십시오. 일용할 양식은 매 순간 필요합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매 순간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으로 인한 죄 용서가 필요합니다. 육신에게는 양식이 필요합니다. 그런 것처럼 영혼도 죄 용서함 없이는 한순간도 존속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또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죄 용서함도 못 받았는데 양식만 잔뜩 받으면 그것이 복일까요? 저주일까요? 저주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바르게 인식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사형수에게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여러분? 당장 산해진미 양식입니까? 아니죠. 죄 용서함을 받아서 죽음에서 벗어나는 게 사형수에게 당장 필요한 것이죠. 현실적으로. 반대도 있습니다. 양식은 전혀 없는데 죄만 용서받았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온전하게 드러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하나님 나라 의를 구하면 생활에 필요한 환경적인 것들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생활에 그냥 짓눌려가지고 찌들려가지고 생명을 유지하기도 어려워서 죽게 되는 삶을 살게 하시면서 영적인 죄만 용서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매일 우리가 매 순간 양식을 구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의 죄 용서함도 구해야 됩니다. 주님께 사죄의 은혜를 구하면서 주님과의 어떤 언약적 교제를 누리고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면서 그들과도 친밀하게 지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죄사함을 어떤 천국행 티켓 정도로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구원을 티켓으로 여기는 사람에게서 거룩함의 열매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기차를 탈 때 목적지로 가는 티켓을 산 사람이 표에 관심이 있겠습니까? 티켓을 산 사람에게? 이 표 자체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구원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죄 용서함을 받은 사람의 삶에 그 가치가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매일의 죄 사함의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그 기도. 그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과 거룩한 교제로 들어가게 하시기 위해서 주신 기도라는 사실입니다. 기도는 주님과의 거룩한 교제입니다. 교제. 죄의 용서함을 구하는 기도에 바로 이것이 드러납니다. 이방인의 기도를 하지 말라고 누차 말씀을 드렸고 앞서도 계속 강의를 했습니다. 기도는 종교적인 어떤 형식화된 행위가 아니고 요술 램프는 더더욱 아닙니다. 주님께 늘 가까이 더 가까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는 것, 이것이 기도지 다른 게 기도가 아니에요. 자, 구약 성도들의 예를 한번 들어보십시다. 그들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제사와 소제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들의 일상 속에서 주님께 용서를 구하는 하나의 방편이었죠. 양식을 그때그때 받아 먹어도 거룩한 삶이 없다? 여러분 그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과의 언약관계 안에 산다라는 것을 우리가 바르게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죄는 빚이라고 했죠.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것을 우리가 죄라고 합니다. 그러나 마땅히 갚아야 할 것을 갚지 못했을 때 그것을 빚이라고 표현하죠. 구원의 선물을 받았는데 나의 연약함으로 마땅히 드리지를 못하니까 계속해서 빚이 쌓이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주님께 빚진 자가 맞습니다. 맞아요. 우리의 순종은요, 건물 전체 그 빌딩 하나로 본다면은 시멘트 한 줌, 아니 한 꼬집도 안 됩니다. 안 돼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은 죄를 지었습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죄로 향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엄청 많습니다. 요즘 내로남불이란 말이 엄청나게 유행하고 있죠. 교회 안에는 없을까요? 내로남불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신에게 말씀을 적용할 때는 최대한 관용과 사랑과 인자와 자비가 넘쳐요. 그런데 다른 사람에게 똑같은 그 말씀을 적용할 때는 영혼까지 털어버리죠.
이것이야말로 이중잣대 내로남불 아닙니까? 비교 우위를 정하죠. 자신의 위치를 견고히 하는 인간의 아주 이기적이며 또한 하나의 위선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히 자기중심적으로 받는 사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어지럽히게 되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라는 말에 대한 오해가 좀 많은데요. 내가 누군가를 이 정도 용서했으니 내 죄도 이만큼 용서해 주십시오. <laughs> 이게 아니에요. 즉 이것을 갖다가 채무에 대한 변제의 개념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죄 용서를 바라는 기도와 동시에 이웃을 용서해야 되는 의무가 있고, 또한 이웃의 죄를 용서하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죄를 용서받고자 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헛되며 자만적인 기도이지요. 그것이야말로 우리의 행위는 절대로 우리가 용서받은 근거가 될 수 없다라는 것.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26문답에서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근거가 아닌 증거라고 말해요. 증거. 증거. 우리가 용서함 받은 것이 전적인 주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용서하겠다는 결단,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할 때 열매가 점점 자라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용서받았다는 것에 대한 강력한 증거가 된다, 이겁니다. 이해되시죠? 죄 용서는 지식이 아니라 실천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동시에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죄 용서함의 은혜가 있는 사람은 여전히 자신 안에 있는 남아있는 부패한 본성으로 인해서 죄에 대한 유혹을 우리가 딱 직면했을 때 그것을 덮어버리지 않고 더욱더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그 앞에 완전히 발가벗겨진 나 자신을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분명한 죄를 인식하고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그리스도와의 거룩한 교제 안에 살게 하여 주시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주님의 은혜 모르는 자는요, 자기의 죄와 부족함과 연약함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합리화를 시킵니다. 소위 퉁치기 전략을 쓴다 그랬죠, 제가. 내가 이렇게 저렇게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이 정도는 좀 넘어갈 수 있지 않느냐, <laughs> 이런 거죠. 한국인들이 이런 거 정말 잘합니다. 진짜 잘해요. 전혀 맥락이 안 맞는 소리, 본질에 안 맞는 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가령 도둑질 했어요. 남의 것을 도둑질 했으면 도둑질한 것에 대해서 뉘우치고, 그리고 도둑질한 것에 대해서 죄 용서함을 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거기에 대한 마땅한 벌을 받아야 되고요. 그런데 정황을 이야기를 해요. 왜 내가 도둑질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러면서 감정에 호소를 합니다. 이거 굉장히 강해요, 한국인들이 이게. 평생 나쁜 짓을 하고 살았어요. 그런데 자살로서 삶을 마감했다 해가지고 여러분, 그것이 합리화될 수 있습니까? 자신의 죄가? 가장 비겁한 행동 아닙니까, 그것은?
바람을 피웠어요. 가령 또 간음죄를 저지른 것이죠. 부부간의 믿음과 신뢰와 이 혼인 언약을 깨뜨린 것 아닙니까? 그런데 내가 왜 바람을 피울 수밖에 없었는지 저것한테 물어봐라. 저것이죠. 이제 더 이상 부부관계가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은 거기에 동조를 합니다. 오죽했으면 그렇게 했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게. 그냥 더럽고 추접하고 나쁜 놈이니까 도둑질하고 거짓말하고 바람 피운 겁니다. 사람 사는 거요? 고상해 보입니까? 뭐 별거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자꾸 세상은 죄에 대해서 집중하기보다 죄의 주변부를 보고 죄를 희석시키는 일에 집중을 합니다. 목이 말라요. 커피인데 크게 뭐 수분 공급에 도움은 안 됩니다만. 그렇기 때문에 이 다섯 번째 간구가 중요한 겁니다. 매일매일 죄 용서함을 구하는 것 말이에요. 죄에 눌려 살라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 죄를 잊어버리려는 하나의 의식도 아니에요, 이게. 애써. 죄 용서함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더욱더 하나님과 친밀해집니다. 매일 밤 나의 마음과 나의 행위와 나의 입술로 주의 법을 위반한 것이 없는가? 온전히 순종하지 않은 측면이 있지 않은가? 이러한 것을 돌아보고 우리 주님께 용서함을 구하고 또 용서하여 주심을 확신하며 평안하게 잠자리에 들어야 되는 것이죠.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드리신 제사는 구약과 다르게요, 단번에 드린 제사입니다. 죄에 눌려 사는 게 아니에요. 죄를 자꾸 희석시켜버리고 잊어버리고 하고 의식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진짜 죄에 눌려 사는 위선적인 태도 아니겠습니까? 자, 또한 이 기도도 모든 애가 기도의 내용이 그런 것처럼 교회의 기도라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사실 우리가 살면서 씨름하는 모든 문제는 다 죄 문제입니다. 우리는 죄에 얽혀가지고 상처를 주고받아요, 서로 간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주님과 또 주님의 교회와의 관계로도 이어진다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 약점 하나 지어보십시오. 마음에 딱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솔직히 말하면 그것도 나 자신에 대한 일종의 보험입니다. 보험. 이것도 퉁치기 전략이죠. <laughs> 뭐 하나 잡히면 나도 터트린다. 묘한 긴장관계가 서로 조성이 되죠. 그런데 그렇게 할 때 그 사람과도 거리가 생기지만 주님과도 멀어지고요. 교회도 당연히 멀어집니다. 교회 안에서의 관계는 두 사람의 관계로 끝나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형제 사랑은 같이 교회 다니니까 나 잘 챙겨주니까 하는 사랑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근거에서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그런데 내 놈의 죄야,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입니다. 우리의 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교회가 죄 용서함도 함께 구하면 그 교회가 존재하는 사회가 얼마나 깨끗해지겠습니까? 정말 깨끗해지겠죠.
이런 것을 정말 찾아볼 수 없는 현실이 안타깝습니다. 교회고 노회고 총회고 상관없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였다던 자들이 무슨 광고에 나오는 것처럼 서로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이미 자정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우리 교회라도 나라도 그렇게 살지 않으려 매일매일 함께 이 기도를 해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는 것은 주님의 은혜의 증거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을 보시고 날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간구로 일용할 양식과 영적인 양식을 아울러 정말 하나님께 잘 구해서 매일매일 골고루 정말 섭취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시간 여섯 번째 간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